안녕하십니까. YBC 뉴스 신세아입니다. 이월은 졸업 시즌이죠. 요즘 여기저기 졸업식이 많은데요. 그동안 함께한 선생님, 친구들과 헤어지는 건 아쉽지만 새로운 출발에 설레기도 합니다. 십육 일 오전 태광 중고등학교 학생들도 졸업식을 치르고 정든 학교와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이천십육 학년도 태광 중고등학교 졸업장 수여식 현장. 왁자지껄 떠들던 학생들도 행사가 시작되자 사뭇 진지해집니다. 교가를 제창하는 학생들의 표정에는 어딘가 모르게 아쉬움이 묻어납니다. 모교를 찾은 원유철 국회의원을 비롯한 공재광 평택시장 등 내외빈 이십여 명도 졸업을 축하하기 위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앞서 학생들의 졸업장 및 상장 수여가 진행된 후 원유철 국회의원의 축사가 이어집니다.
여러분들은 고마우신 선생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고 또 지금 뒤에 앉아 계시고 양쪽 계단에 앉아 계신 여러분의 부모님께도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겠죠.
이어 공재광 시장도 축하의 말을 전합니다.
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오늘까지 어, 잘 우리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뒷받침해 주신.
끝으로 졸업식의 테마곡인 작별 노래를 제창한 후 모든 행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황지연 태광중학교 교장은 학생들 미래에 격려와 당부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태광을 잊지 않고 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세계 속에서 그들이 모두 나름대로의 리더들이 됐으면 합니다.
학생들은 앞으로 있을 또 다른 시작에 대해 기대감을 내비쳤습니다.
무사히 졸업해서 되게 좋고 대학에 새 출발하는 것 같아서 기쁩니다.
어, 이십 대 대학 생활을 열심히 즐겨보려고 하고 있어요.
이날만큼은 모두가 주인공이 되어 졸업을 축하받았습니다. 졸업은 끝이 아닌 새로운 세상으로의 출발점이기도 한데요. 앞으로 한 단계 더 성장할 태광 중고등학교 학생들의 그 희망찬 출발을 응원하겠습니다. YBC 뉴스 신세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이십니까? 이십일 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